진짜 관련 있는 게 나도 몰랐는데 사실은 미국의 82 공수사단이 뭐 최정예라고 하지만 사실 82 공수사단을 압도하는 진짜 최강의 부대가 따로 있어요. 그게 뭐 우리나라에 있는 미 2사단, 미 8군 소속 2사단 병력이 거의 완전히 그냥 그거는 전쟁 공수사단도 아니고 전쟁을 상정한 완전 그냥 어마어마한 미국 그 어마어마한 물량을 자랑하는 미국 내에서도 어마어마한 물량을 자랑하는 군대예요.
미 8군. 어, 예, 예, 특수부대. 예, 예, 예,
진짜 엄청난 탱크를 갖고 있어가지고 그 말 그대로 진짜 전면전을 상정한 부대라서 얘를 만약에 데려가면은 진짜 얘만한 애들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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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는 특히 휴전선에서 근무하는 애들이니까 얼마나 애들은 항상 사선을 염두에 두고 근무를 하는 애들이라서.
전쟁 일촉즉발한 전쟁을 염두에 두고 훈련하는 애들이다.
그렇죠. 더군다나 상대방 핵무기까지 보유한 적과 그러니까 사실은 거의 뭐 목숨을 걸고 그 근무하는 거죠, 애들이.
예. 그래서 걔네들 2만 명을 총 3만 명 중에 2만 명을 빼가려고 한다.
심지어는 사실 2만 명이 3만 명은 중요한 게 아니라 무조건 미 이사단이 사실은 이번 내전에 벌어질지 안 벌어질지는 둘째 문제.
음.
어떤 내전의 승패를 좌우하는 이 이사단 병력이에요.
어, 어,
그래서 걔네들 무조건 빼야 돼요. 그게 지금 이 바이든이 지금 급한 거예요. 그래서 나도 이게 진짜 요즘 내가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게 아니 결론은 뭐냐 진짜 여기서 이렇게 요즘도 갑자기 왜 이렇게 한국의 친핵을 보면 나는 뭔가 함정이나 음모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아,
하나는 뭐냐면 역시 이게 미국을 세계 최고로 만든 최고의 능력이다.
예,
그 우매를 무슨 우매처럼 태세전환이라고 태세전이 귀신 같은 거예요.
어, 어,
이거는 야 이거 너무하다 너무 치사하지 않냐 할 정도로 강할 때는 진짜 난리치면서 이것도 안 돼 저것도 안 돼 너 이거 왜 난리치던 사람들이 아, 힘의 순위가 조금이라도 바뀌었다는 그러니까 이제는 힘의 그 역학이나 이런 걸 따져서 이제는 위치가 바뀌었다는 걸 조금이라도 감지하는 순간 막 퍼주는 거예요. 어? <laughs> 그러니까 와 세상에 그러니까 이거 그런 걸 지금 알고 보니까 지금까지 우리나라에 이것도 돼 저것도 돼 다 지금 원전 협정도 개정해 준다 뭐 다 한다 이게 예, 그게 사후이자 패자 이게 무슨 함정인가 있던 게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 위상이 변한 걸 그냥 밤자고 그걸 아는 순간 바로 태세전환에 들어간 거예요.
아, 어, 뭐 로켓 협정도 제공해주고, 예,
와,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이 세계 최강이라는 이렇게까지 좀 치사한 <laughs> 야비한 식으로 입장 변화를 하냐. 약할 때는 네 난리치다가 하지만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세계 최강이지. 이렇게 태세전 하는데 또 하나가 뭐냐면은 그것도 있고 더 심각한 거는 지금 언제 내전이 터질지 모르고 내전이 터지면 진짜 몰살이에요.
어, 어,
진짜 싹 다 들어서 처형. 이거는 국정을 농단했기 때문에 처형이에요 무조건.
그쵸. 예, 국기문란이고 헌법문란이고, 예, 예,
예. 헌법을 유린하고 국기를 문란케 했으니 이거는 뭐 처형이지. 더군다나 플러스 이 남북전쟁이라는 것을 진짜 허언이 아닌 게 실제로 지금 그 트럼프를 지지하는 핵심 주들이 다 남부주들이고 그 지지하는 지지층의 그 성분도 남부 형태.
예, 아, 예, 예,
옛날에 남부가 초반에 되게 잘 썼던 이유가 이 남부가 참 웃기는 <laughs> 어떤 게 있어요. 뭐냐면 흑인 노예를 원래는 남부 지도층들은 다 그 빈민 뜨내기 출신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서 넘어온 애들이라서 쉽게 말하면 개백정들이에요.
예, 예, 예,
쌍놈들이라고. 그런 애들이 흑인 노예 부르면서 어떻게 이 돈도 많아지고 지위도 높아지니까 귀족 행세를 했고 거기서 극도의 반발을 이렇게 북부와 실제로 전쟁이 났다.
예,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귀족쟁을 한번 하면은 애들이 인식이 들려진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예,
그래서 이 귀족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전쟁에 임했고 그래서 생각보다 엄청 초반에는 잘 싸웠다.
음, 예,
실제 그 사격 능력이나 군사 능력도 훨씬 월등했어요.
예, 예,
다만 어디서 밀렸냐면 공업 능력과 끝없이 끝없이 늘려오는 이민자들에서 밀린 거예요, 얘들이.
경제적, 예, 예,
근데 지금 남부와 북부 구성이 비슷하다.
그, 예,
북부가 실제로 이민자 중심의 뭐 공업화돼 있고 이런 거고 남부는 그 흑인 노예는 없잖아.
예, 예,
대신에 뭐가 있습니까?
예,
그 셰일가스가 있잖아요.
예,
셰일가스 기반에 이런 해가지고 나름대로 전통을 추구하고 특히 총 좋아하고 뭐 이런 것들 그렇게 해서 성분이 되게 남북전쟁 또 유사해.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당시 남북전쟁의 진정한 실체는 뭐냐면 1차 산업혁명을 추구하고 있던 남부와 2차 산업혁명을 추구하고 있던 증기기관 기반의 북부 간의 그 산업 구조적 역학의 충돌이었다 이거예요.
예, 예. 그래서 미국이 1차 산업, 즉, 그 전원적 낙농국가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2차 산업을 기반으로 한 공업 국가로 나갈 것인가를 결정하는 전쟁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걸 기반으로 그 미국이 사실상 세계 패권에 도전하는 시스템으로 바뀌었다. 이거예요. 만약에 남부가 있으면 세계 패권 도전은 불가능하죠, 사실상.
예, 예,
그런 것처럼 지금도 비슷하다. 지금도 3차 산업을 기반으로 한 에너지 사업 중심의 폐쇄 국가를 갈 것이냐, 아니면 9세대, 지금 3차 산업혁명에서 4차 산업혁명 넘어가서 아니면 과감하게 국가 시스템 전체를 3차 산업을 배제하고 4차 산업을 과감하게 해서 다시 한번 세계 패권에 도전할 것이냐를 판가름하는 전쟁이 이번 사실상 벌어질 수 있는 트럼프 내전이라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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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러니까 3차 산업혁명 세력과 4차 산업혁명 세력 간의 전쟁이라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 중국과 미중과의 대립은 잘해야 3차 세계대전이지만 솔직히 미국 입장에서는 3차 세계대전이 벌어진다고 해서 그렇게까지 핵전쟁이 아닌다면 영향을 미치겠냐, 실질적으로는.
음, 네,
근데 문제는 남북전쟁 얘기가 틀지. 미국이 역사, 지금까지도 남북전쟁 당시 피해는 미국 역사상 최고의 피해를 입힌 걸로 기네스북에 기록돼 있고 사상자도 엄청났고 산업적 피해는 말도 못했어요, 당시에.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전쟁이 다시 한번 벌어진다?
음,
그러면 완전히 이제는 어떻게 보면 그때처럼 다시 그 전쟁을 하고 세계적으로 일어설 수 있을까?
예, 예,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는 안 된다. 지금 그때 당시랑 군사력이나 무기도 질도 틀리고 더군다나 옛날에는 미국이 적이 없었잖아요.
음, 예,
그런 걸 한번 겪고 나서도 다시 뭐 새롭게 뭐 할 수 있고 외교관계 적이었는데 지금은 사방이 적이니까 한번 미국이 여기서 다시 남북전쟁이 일어나서 뭐, 예, 그럼 뭐 주저앉는 거지.
음, 약화된다.
근데 솔직히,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렇게 만약에 내전이 일어나면 소련이 그 저기로 알래스카로 진군할 가능성도 있네요.
예, 배제할 수가 없어요. 마치 어디처럼? 아프간처럼.
음,
아프간이 이제 뭐야, 탈레반이 몰락하니까 다른 나라 다 돌아왔지 않습니까, 당시에.
예,
시리아도 그렇고, 시리아 그것도 배제할 수 없어요.
예,
근데 솔직히 그건 미국 문제고 바이든 다르지.
예,
지금 전쟁이 문제입니까?
어,
전쟁이나 미국이 몰락하는 건 둘째 문제고 자기가 지금 처형당하게 생겼잖아요.
예, 예, 그쵸.
바이든 일당들이나. 그리고 굳이 반역죄를 안 해도 얘네들이 그 사람들이 모르는데 얘네들 지금 뭐 그 성추문이 엄청나잖아요.
예, 예, 그쵸.
솔직히 그 성추문을 왜 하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이 지금 이 자본주의 사회는 이 돈이 많이 오가기 때문에 돈 가진 사람들의 뭔가 끈끈한 카르텔 같은 걸 사람들이 자꾸 추구해요.
예, 예,
그러면 그 뭘로 그 카르텔을 맺겠습니까? 이런 그 성적인 이런 거지 같은 걸 스탠드를 같이 해가지고 넌 같이 한 공유한 사이 아니하면 그만큼 끈끈한 게 없다 이거 얘네들 입장에서는.
예,
그래서 그걸 했다는 거예요. 사실 알고 보면 그게 다 사업 수단인 겁니다.
예,
이 자본주의 사회에 더러운. 그러다 보니까 그걸 이미 다 형성을 해놨다는 거예요.
어, 어,
특히 뭘로? 우주군으로. 그 트럼프 주도해서 우주군이 창설됐는데 뭘 일본이 하자고 해서 했다지만 아이러니하게 이 우주군이 주축이 돼서 도청을 해버려가지고, 왜냐면 우주군이니까 첨단 기술이 많아가지고 도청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음,
기존에 알고 있는 우리 애셔널 도청을 압도했다는 거예요.
그쵸.
다 지금 다 캐치됐다는 겁니다. 다 동영상도 다 입수했고.
음, 음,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일단 무너진다?
음,
지금 반역죄는 둘째 문제. <laughs> 그걸로 다 정신력 받게 생긴 거야. 사형 아니면.
음,
그러니까 급한 마음에 지금 전 군을 빼가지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일본이 왜 왕따를 나오냐.
왜요?
일본이 친트럼프파잖아.
예,
이게 그때 일본이 야심이 있어서 그런지 너무 막 나가가지고 완벽하게 완전히 지금 배제 상태다.
어,
배제 대상이 돼버린 거 아니냐.
오, 재미난 시각이 되겠습니다.
심지어는 최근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통일교 집회에 트럼프가 기조했는데 아베도 같이 기조했잖아.
예, 예, 예,
왜 그랬냐면 이미 통일교가 상당히 일본 정치사에 상상도 못할 정도로 지금 뿌리를 내리고 있대.
예,
엄청나게 진짜. 막 그 말도 못했대. 지금 뭐 아직 뭐 그냥 쉬쉬해서 그런 거지. 그런 가운데 이게 둘이 했다는 그 정도 지금 어떻게 보면 끈끈한 사이다 지금도.
예.
그러니 바이든 입장에서는 언제 이 일본이 배신해가지고 트럼프 편에 저쪽 그쪽으로 가다면서 자기를 뒤통수 치기 모른다. 그러니까 아예 그냥 동맹들이랑 다 협의를 해가지고 지금 왜냐면 지금 바이든만의 문제가 아니죠. 지금 그 서구 사회 동맹국 회원들과도 다 지금 연계해 있어요. 커넥션이.
거기야 지금 그 잘 아다시피 트럼프 당시에 모든 나라, 유럽의 모든 나라들이 다 트럼프를 싫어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이들이 그 연맹을 맺을만 하죠.
그것도 그렇고 사실 뭐 대표적인 사건이 뭔가 당시 독일에 있던 CIA 기지를 미 특수부대가 공격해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폐기하려는 자료를 탈취하고 현장에 있던 CIA 국장을 잡아다.
예, 예,
물론 그 후에 국장이 아니다. 나 잘 멀쩡히 안 잡히고 그때 CIA 국장이 잡혀서 관타나모에 처박혀 가던 감금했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직후에 갑자기 국장이 모습을 드러내서 아니라고 변명을 했지만 오히려 그게 더 의심스럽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게 그 작전이 문제 독일에서 벌어져서 그 당시 독일이 난리가 났었어요. 아니 왜 이걸?
어,
그리고 그 당시 어떤 일이 유럽 각국에서 갑자기 정전이 일어나는 사태가 발생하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이미 그 바이든 커넥션의 그 영역이 이미 전 유럽이랑 다 엮여 있고, 그냥 반대로 말하면 전 유럽 바이든 대 트럼프로 지금 갈린 상태다.
음, 어.
예, 거의 어떻게 보면.
데이터 센터를 급습해가지고 자료를 빼갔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예, 그게 독일에서 벌어진 거니까.
예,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독일이나 다른 나라도 이미 깊숙하게 이런 모든 미국 심지어 대선 이 비리까지도 다 연계돼 있다.
그,
그러니까 지금 다 합심해서 그 결과가 결론은 일본 왕따로.
어,
왜? 얘는 트럼프파니까.
얘는 친트럼프파니까.
아, <laughs> 이거 믿을 수 없다. 얘는 아예 제거를 해야 된다.
예.
아니면 미국, 하여튼 지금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일본이 지금 배제되고 있는 게 아니냐.
어, 예, 재미나네.
그러면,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세계 판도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이러니까 이 지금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건 사실 일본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현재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식으로 발전할지를 보면 이게 지금 세계 패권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의회에선 일본을 포함해서 파이브 아이즈를 확대하자고 했는데 갑자기 그 영국, 미국, 호주 연합 군사가 등장하면서 그 파이브 아이즈 가입 얘기가 싹 들어가 버렸어요.
예. 예, 그렇죠.
그 결국은 그 모든 것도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어쨌든 파이브 아이즈를 확대하게 되면 일본을 안 껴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일본을 왕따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아 이거 하면 안 되겠구나 하고 급하게 삼국 군사동맹을 추진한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왜 이 삼국군사동맹이 사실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거냐면 이미 쿼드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니, 쿼드에다가 영국을 가입시키면 사실은 대중국 포위망이 더 유리하지.
음.
쿼드를 놔두고 다시 또 무슨 <laughs> 이거 나토를 놔두고 무슨 메토라고 해가지고 영국 뭐 독일 프랑스 해가지고 그러면은 아니 생각해보세요.
<laughs>
그렇게 되면 같이 갈 때 있던 체코라든지 폴란드 같은 나라들은 뭐가 됩니까? 병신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난리 날 텐데 지금 일본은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더 충격적인 건 일본이 얘기가 없어요. 왜 우리 여기서 뺐냐고 항의도 없고.
음. 예.
왜냐 특히 일본은 핵잠수함 관련해서 엄청나게 수원했죠. 일본 내부에서도.
그쵸.
그런데도 이거 지금 그러니까 뭐 지금 뭐 한마디에서 지금 일본을 이 일본 바보 병신으로 만드는 아니 지금 쿼드가 어느 어느 나라가 개입되냐 이거 미국, 일본, 인도, 호주 아닙니까?
음. 예. 예. 예.
인도야 어차피 내륙 국가니까 그렇다 치지만은 아 내륙 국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대륙 국가니까
그 인도는 어쨌든 또 그 중국하고 국경을 마주하고 있어가지고 예.
예, 대륙 국가니까 뭐 지금 그게 급한 거지 핵잠수함이 급한 건 아니에요 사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일본 배제가 지금 이런 상황이다. 근데 문제는 일본 배제가 중요한 건 실제로 엄밀히 보면 지금 미국 국내 사정이 그러니까 보통 심각한 게 아니라 이거죠.
예. 어허.
그럼 앞으로 이게 가져올 파장은 어떤 거냐.
예.
일단 당장은 지금 미국 패권이 특히 국제 패권이 엄청나게 무너지는 거였어요.
음.
지금 중국을 지금 그러니까 우리나라한테 지금 미친 듯이 여러 가지를 해주는 것 자체가 그렇다고 중국을 방치하려면 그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말이 안 되죠. 예.
예, 중국을 방치하면 그냥 멸망이니까 잘못하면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지금 우리나라한테 군사력 확장할 수 있는 모든 길을 다 열어주고 있는 거다.
예.
하다 그냥 발목만 붙잡아라 무조건.
음.
지금 급한 불 끄고 나서 나중에 다시 전력을 투약하려 하면서도 발목이라도 잡아야 해서 시간을 끌어라.
다시 올 수 있어요.
지금 무슨 최우선 순위가 지금 중국이 아니라 무조건 지금 국내 반란 진압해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둘째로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가 결국 이 국제 무대에 자연스럽게 이 주도권을 잡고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그러니까 지금 그런 상황. 근데 여기서 더 큰 변수가 하나 더 있다.
뭔데요?
그거는 좀 미국 국내 사정이 생각보다 녹록지 않은데 이걸 좀 다음 시간에 또 얘기하겠습니다.
예.